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웰빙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 오이 화장수를 만들었습니다. 오이 스킨하고 제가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너무너무 쉬워요. 오이 작은 것 하나를 강판에 갈아서 면보에다가 두 겹으로 꼭 짜주면 돼요. 짜가지고 두 겹으로 해야 돼요. 두 겹. 그래서 꼭 짜가지고요. 정제수를 한 200ml 넣고요. 그리고 에틸 알코올 두 작은 스푼 정도 넣으면 돼요. 그리고 글리세린 두 작은 술 넣으면 끝이에요. 그래갖고 섞어서 정제수를 제가 조금 더 넣네요. 좀 오이 즙이 좀 많아서 그렇게 해가지고 잘 섞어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한 일주일 정도를 매일 팩도 해주고 이렇게 스프레이로 뿌려주고 이렇게 한 일주일을 계속 해보세요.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피부가 몰라보게 좋아져요. 여름에 탄 피부도 하얗게 맑게 비타민C가 아주 풍부하고 비타민 A가 풍부하고 하기 때문에 오이 스킨을 발라주면 피부가 너무너무 깨끗하게 된대요. 그래서 제가 한번 해야 되겠다 싶어서 만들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합니다. 쉬워요. 아주 쉬우니까 그렇게 해서 한 일주일 정도 하고요. 이제 스킨, 요거는 오이 화장수 오래 두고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즙을 짜서 했기 때문에. 근데 오이 스킨은 저렇게 즙을 짜서 하면 오래 보관이 안 되니까 껍질로만 해야 돼요. 저렇게 얼굴에다가 발라서 해도 되고, 이렇게 마스크팩 있잖아요. 한번 쓴 거 거기다가 흠뻑 적셔갖고 이렇게 지금 제가 하고 있거든요. 요거 좀 보기가 그래서 영상을 안 찍었는데 얼굴에다 그렇게 해서 딱 붙여놓으면 너무 좋아요. 잠잘 때도 이렇게 붙이고도 자도 되고. 그렇게 해서 오이 화장수를 하고, 요거는 오이 스킨이에요. 껍질만, 스킨은 껍질만 까서 글리세린 이거 100g짜리거든요. 저거하고 소주나 정종 넣고 오이 껍질만 해도 되고요. 레몬이 있으면 같이 넣어도 되고, 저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일주일이 아니고 6개월까지 보관이 되는데요. 그 대신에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20일 후에 걸러서 쓰면 돼요. 냉장고에 보관해 놓고 쓰시면 됩니다.
아직도 모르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제가 아는 분이 이거를 가르쳐 줬더니 너무너무 고맙다고 그래갖고 만들어갖고 쓰면서 정말 잘 쓰고 있다고 고맙다고 막 그냥 몇 번씩 얘기하더라고요. 저렇게 병에다가 스킨병에다가 담아서 쓰면 돼요. 근데 꼭 냉장고에 두고 쓰셔야죠. 방부제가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요거는 레몬만 넣고 레몬 스킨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비싸게 몇만 원 주고 사서 쓰시지 마시고 천연 스킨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피부에 발라주시고 목에까지 몸에까지 많으면은요 다 발라서 써도 돼요. 전 이제 이거 스킨 오이 화장수 일주일 동안 저거를 다 이제 팩하고 바를 거예요. 여러분들도 꼭 만들어서 쓰세요. 오이 뭐 저렴하잖아요. 몇천 원씩 하는 거 아니니까 한 개면은 뒤집어 쓰니까 꼭 만들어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도움이 되셨으면 댓글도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사랑합니다.